안녕하세요, 수아아빠입니다. 음. 자, 드디어 어, 털게 시즌의 시작입니다. 털게. 이야. 드디어 제가 좀, 어, 제가 진짜 털게를 이월이나 삼월 초에 찾는 분들이 좀 있었는데 절대 사지 말랬어요. 왜냐하면 이 정도 사이즈에 보시면 이 정도 뭐 이런 것도 있고 이 정도 사이즈 조금 그렇게 여기서 조금 작은 것도 있고 이 정도 사이즈의 털게가 살이 찌려면 지금쯤 돼요. 지금부터 사월 중순까지 아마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올해는 양이 없어서 털게 이게 참 귀하더라고요. 근데 이, 이 보시면 털게도 어 저기 살이 있는지 없는지 만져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여기 여기 다리 다리 만져보면 이게 딱딱해야 돼요. 딱딱해야 돼요. 엄청 딱딱하죠. 지금 이거 엄청 딱딱해. 다리 전체적으로 다 딱딱하거든요. 이러면 한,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수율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진짜 좋죠. 어. 어, 만져보면 전부 딱딱해요. 이 정도의 상태가 이제 나, 전체적으로 고르게 나오는 시기는 삼월 말부터 사월 중순까지니까 보시면, 자, 이건 순놈이고 이건 암놈. 암놈이에요. 그리고 암놈 중에서도 자, 보시면 암놈. 암놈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보여드릴게요. 제가 특별한 큰 털게에 대한 지식은 이게 왕밤송이게라고 하긴 하는데 지식은 없지만 보시면 여기 보면 얘랑 얘 차이점, 하얀 반점이 있죠. 이게 제가 알기로는 생식기, 생식 이제 산란을 끝냈다고 해서 막아버리는 거라더라고. 이게 산란을 끝내서 이 구멍을 막는 거예요. 이 구멍이 있거든. 보시면 이 구멍 있죠. 이 구멍에 산란이 끝나면 이렇게 구, 이걸 막아요. 이렇게. 그러면 이게 막혀서 이렇게 더 이상 산란을 못 하는데, 제가 한번 해보면 요게 이렇게 막혀 있는 거하고 안 막혀 있는 거하고는 내장의 색깔이 다르더라고. 내장에. 그거는 확실히 이렇게 쪘을 때 기억이 안 나요. 제가 정확하게는 제가 다음에 쪄서 확인해보고 그러고 이제 어 그러고 제가 한번 그걸 해보겠습니다. 가격이 올해는 많이 비싸네요. 생각보다. 이게 만약에 이런 사이즈만 있으면 한 키로당 한 네 마리 정도, 네 마리에서 세 마리 사이즈인데 이런 사이즈가 거의 구하기 힘들어요. 평균적으로 큰 거랑 이 중간 거랑 섞어서 한 다섯 마리, 다섯에서 여섯 마리가 아마 될 것 같은데, 이것도 꽤나 이제 보시면 제 손이 큰데 쪄먹을만 합니다. 이거 보세요.
아주 잔챙이 이런 거는 하나도 없으니까.
위에 있잖아, 위에, 위에, 병이야.
저도
위에, 위에 칸에. 그거 다 썼으면 저서 꺼내야 되는데.
뭐 이런, 이런 거는 진짜 크죠. 이런 거는, 이런 건 진짜 크죠. 손바닥에 올리면 확실히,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. 이렇게 털게. 나 오늘 처음으로 제가 쓸, 쓸 수 있을 만한 사이즈의 털게가 들어왔어요. 잡을 때는 이렇게 잡으면 뭐 그렇게 물릴 일은 없습니다. 아, 진짜 살치네. 아, 내가 진짜 좋아하지만 너무 좋네요, 살이. 자, 자, 이렇게 털게가 들어왔던 걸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